안녕하세요. 저는 95년생 배우 이미솔이고요. 제가 항상 이제 여러 가지 머리를 시도해봤는데 어렸을 때부터 숱도 많고 이제 곱슬기도 있다 보니까 긴 머리를 하면은 눈이 좀 처지고 전체적으로 좀 처진 이미지가 좋지 않다라고 해서 어떤 선생님을 찾아야 되나 하고 이렇게 막 돌아다니다가 서일중 원장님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 얼굴이 되게 하얗다. 근데 지금 내가 볼 때는 본인 두상이 되게, 그러니까 얼굴에 비해서 이 두상이 되게 커.
<laughs> 정말요?
<laughs> 그치? 여기가 좀 넓지? 얼굴은 크지 않아.
네.
근데 광대선이 있고 턱선이 너무 슬림한 거야. V라인이긴 한데 여기가 되게 넓게 보이는 거지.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이미지를 좀 바꾸고 싶으면 오히려 과감하게 단발선 정도로 잘라보는 거 어떨까?
진짜.
아, 강력 추천. 층을 내는 거는 좀 가벼워 보이라는 것도 있고, 얼굴이 동그란 사람들은 오히려 더 동그래 보이니까 그때는 레이어를 주고, 그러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층을 많이 내면 낼수록 여기 밑에가 너무 길어 보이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 저 근데 저 왜 혼자 스타일링 하기가 힘든 거죠?
어떤 부분에?
제가 롤 달려있는 걸로 이렇게 써보고 하는데 막 팔만 아프고 효과는 없고.
못해서 그런 거잖아.
<laughs>
<laughs> 못하니까 그렇지. 효과를 못 보는 것처럼.
아니, 머리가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양은 있긴 해도 지금 보면은 너무 층을 중간까지 내놔가지고 더 없어 보이는 거지.
네. 네.
나 이거 좀 잘라버린다. 확.
네.
나 이런 거 할 때가 제일 즐거워.
<laughs> 시원하잖아요?
<laughs> 이렇게 막 반을 자르는 거 있잖아.
네. <laughs>
<laughs> 이렇게 잘라주는 거. <laughs>
제가 미용실 정말 비싼 데서만 자르요. <laughs> 프랜차이즈는 가장 높은?
어디 잘랐어?
그러니까 제가 까다롭게 일단은 말을 해요.
아, 뭐. 그래?
애들이 정말 잘하는 분을 해달라. 안 그러면은 돈 버린 적이 정말 많았어가지고.
그런 애들도 많이 있지.
네.
미용실 데이에만 아름답고 예쁘고 샴푸하고 나서는 개털 막 이런.
단발을 한 지는 2003년 막 이렇게 됐는데요.
거의 10년이 넘어가네.
막 엄청 길어보기도 하고 중단발도 유지하고 너무 상했을 때는 또 이제 네, 정리하고.
좀 정리하고. 지금 느낌도 나쁘지 않지?
근데 저 이만큼 짧게.
오히려 좀 더 발랄해진 느낌 안 들어?
네, 좋아요, 좋아요.
좀 더.
네.
자, 일단은 머리를 자르긴 했는데 일단 라인을 보고 다시 한번 봐줄게.
그래가지고. 네.
단발은 또 라인이 되게 중요하니까.
네.
머리 컨디션은 어때요?
컨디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아, 다행이다.
네, 워낙 이제 곱슬기 때문에 이제 그게 정돈이 안 된 것처럼 보여서 그렇지. 살짝 숙여.
안 그래도 그 영상 미팅이 있었는데 머리를 풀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 이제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영상 미팅이 거의 없었다가 갑자기, 예, 네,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그래서 그날도 미용실 갔죠.
아, 그치. 비대면으로 했으니까. 미용실 왔었구나. 이제 여기 와야겠네.
비싼 거 아니에요?
어머나, 이것들은 지금 88,000원에 10.
근데 생각보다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은데.
그래?
저는
그치? 지금 말릴 때도 항상 앞머리를 이렇게 털어서 말리고, 이렇게 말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나왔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반씩. 이 정도다. 자, 이걸로 그냥 이렇게 쭉 펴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쓱.
그럼 스타일링이 이제 여기 양옆이랑 앞머리 정도 하는 그런 거네요.
그치. 앞머리가 이제 곱슬기가 있으니까 좀 펴주고, 그냥 뒤에만 이렇게 이렇게 넣어준다 생각하면 훨씬 더 낫지. 이게 나중에 이제 이런 걸로 또 물결도 하고 이렇게 해도 돼.
못할 것 같아요, 저는.
<laughs> 미용실에 와서 할 수 있지.
<laughs>
<laughs> 이 정도면 돼. 어때? 자, 오늘 이렇게 스타일 변신해서 이제 앞으로도 멋진 스타일의 캐스팅이 되길 바라고, 오늘부터 단골.
네.
<laughs>